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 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퀸넥스 고급형 칼꽂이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내구성으로 주방을 완벽하게 꾸며줍니다. 안전하게 칼을 보관하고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 요리 애호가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4위 업소용 스텐 위생 칼꽂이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갖추었습니다. 할인 제품으로 지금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빠른 배송과 뛰어난 품질의 스탠드형 스텐 칼꽂이. 19 사각형 디자인으로 주방을 멋지게 꾸며보세요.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중식칼 안전 칼 보관함은 디자인과 가격이 뛰어나며 설치가 간편해요. 편리한 사용성과 행주걸이 기능까지 있어 강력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더배라 프리미엄 스틸 304 물빠짐 칼꽂이는 위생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에 잘 어울립니다. 물빠짐 기능 덕분에 청결하게 사용 가능하며 다양한 크기의 칼을 안정적으로 보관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